브루스 윌리스가 출연한 영화들 가운데 이 작품만큼 독특한 리듬과 분위기를 가진 영화는 흔치 않습니다. 호스티지 이천오 년 작품. 이 영화는 범죄 스릴러의 형식 안에서 가족이라는 테마를 중심에 두고 감정과 긴장을 동시에 끌어올리는 작품입니다. 단순한 인질 사건처럼 보이지만 영화의 구조는 훨씬 더 복합적이고 주인공의 트라우마와 윤리적 딜레마가 계속해서 서스펜스를 만들어냅니다. 영화는 브루스 윌리스가 연기하는 제프 텔리가 과거의 인질 협상 실패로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인물이라는 점을 초반부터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그는 지역에서 벗어나고 싶어하고 더 이상 위험한 상황에 뛰어들지 않으려 하지만 운명처럼 또 하나의 복잡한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이 영화의 재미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텔리는 사건을 해결하려고 뛰어드는 사람이 아니라 도망치고 싶은데 벗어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감독 플로랑 시리의 연출은 프랑스 스타일의 누아르 감성을 미국식 하드보일드에 섞어 넣은 느낌입니다. 색감은 어둡고 그림자는 길게 드리워져 있으며 카메라는 인물의 심리를 따라가듯 흔들립니다. 특히 실내 공간에서의 카메라 움직임은 관객을 인질과 같은 감정 상태로 끌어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이 영화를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드는 요소는 인질범들의 설정입니다. 이들은 단순한 악역이 아니라 불안정하고 즉흥적이며 서로에게조차 예측 불가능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사건이 어떻게 굴러갈지 끝까지 짐작하기 어렵습니다. 그들의 충동적인 행동은 텔리를 더욱 궁지로 몰아넣고 관객에게는 끊임없는 불안을 전달합니다. 사건이 단순한 범죄에서 점점 조직적인 범죄로 확장되면서 영화는 두 겹의 압박을 쌓아 올립니다. 하나는 집안에서 벌어지는 인질극, 다른 하나는 집 밖에서 조여오는 보이지 않는 세력입니다.
브루스 윌리스의 연기는 이 작품의 중심축입니다. 그는 늘 강한 이미지를 가진 배우이지만 호스티지에서는 힘보다는 불안, 책임감, 두려움의 감정을 더 크게 드러냅니다. 결국 호스티지는 단순한 인질극 스릴러가 아니라 상처받은 인물이 다시 책임을 지고 다시 선택하며 다시 일어서는 과정의 영화입니다. 총격과 폭발 같은 외형적 요소보다 감정의 압박과 심리적 긴장을 중심에 두고 진행되는 작품이죠. 그래서 이 영화는 여전히 매력적이고 시간이 지나도 쉽게 잊히지 않는 감정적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